좀 봐주세요. 저 앞에 지금 총소리 나는데 보고 올게요. 이거 거기다.
다른 애도 있다. 다른 애도 있다.
에이씨.
나무, 아까 말한데.
안 보이는데? 어디서 쏜 거야?
집 앞에 한 명 달려와요.
해, 쫄아서 도망갔어.
저 지금 업무 못해요. 치료 중.
기절. 됐어요. 저놈 죽였어요.
나이스.
저놈, 마지막.
집 왼, 집 왼쪽에 있는 애?
예.
한 놈은 어딨죠?
두 명 다 기절.
나이스.
한 명 뛰어오고 있어.
어디요?
지금 백육십오 나무, 백육십오 나무 근처. 지금 나무 두 개 사이에 있어요. 조심. 아, 그쪽 아니야. 백육십오. 백육십.
토세리님.
딴 데서 맞았다, 토세리님.
일단은 한 명 사망. 걔 죽인 얘.
저 토세리님 회복 중이에요.
아, 한 명이 안 죽었어, 아직.
지금 아까 오른쪽에서 이쪽으로 뛰어왔어요. 조심하세요, 오른쪽.
아, 오른쪽?
예.
이백 독인데?
이백 도 근처에서 뛰어왔어.
저 나무에 있다.
아, 발견. 아, 살았다, 쟤.
두 대.
울티님, 원 바뀌었어요.
아씨, 네. 네, 알아요. 계속 가요. 저 무시하고. 바퀴 하나 터쳐놨어요, 자동차.
한 명 왼쪽으로 뛰, 아, 오른쪽으로 뛰었어요.
너도 빠져, 너도.
이백삼십. 예.
제 쪽, 제 쪽, 제 쪽. 아, 삼 킬밖에 못했어. 여기 집 쪽에 사람. 나왔다. 두 명, 최소 세 명.
확인.
언덕 바로 아래, 지금 더블유 방향.
아, 난 몇 대 맞히기만 하고 죽이질 못해.
지금 이백 도 방향에 나, 바위 뒤에 한 명.
네, 확인.
보여요? 뛴다.
소, 소리, 소리, 소리.
나이스.
제 바로 앞에 있었어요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저 회복 좀요.
기절?
샷.
기절? 아, 사망이구나.
사망, 사망, 사망.
이 언덕 고지, 언덕 사수해야 돼.
확인.
전 이백 도 쪽 볼게요. 중심적으로.
이백사십 도 나무. 나무 큰 거 하나, 거기.
오케이, 확인.
한 대.
하나 기절.
기절?
나무요?
예, 남아있는 애 기절시켰어요.
사망 킬에. 사망.
킬 떴어요.
아니, 이거 완전 킬이에요, 완전 킬.
예.
지금 이백 도 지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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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원!
한 명 기절!
아니야, 아니야. 살, 나가지마, 나가지마. 도사님 살려줄 수 있어요?
잠깐만요.
왔다, 왔다, 왔다!
바로 앞에 있어요, 바로 앞에. 일 대일이에요.
야, 안으로만 들어와. 일 대일 아니야. 아, 일 대일이네. Nice!
나이스!
우리 팀님.
Cool, cool, cool.